여러분, 착하게 행동해도 사람들이 나를 만만하게 보는 것 같지 않으세요? 사실 말보다 더 강한 무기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당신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세 가지 태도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보면 분명히 달라진 자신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상대가 불편한 말을 해도 눈을 피하지 않고 조용히 바라보세요. 아무 말 하지 않아도 그 시선 하나로 당신의 태도가 느껴집니다. 사람들은 약해 보이는 사람을 쉽게 판단하지만 눈을 피하지 않는 단호함에 주저하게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습관은 눈을 피하지 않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앉아있을 때든 서 있을 때든 어깨를 펴고 척추를 곧게 서세요. 바른 자세만으로도 상대방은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자세가 바뀌면 마음가짐도 바뀌고 실제로 상대방의 태도까지 달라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혹시 지금 자세가 구부정하다면 바로 펴고 시도해보세요. 불편한 상황에서 굳이 먼저 웃거나 말을 이어가려 하지 마세요. 침묵조차 강한 메시지가 되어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익숙해질수록 침묵이 주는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침묵이 불편할수록 그 순간을 견디는 연습이 필요해요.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습관, 어렵지 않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분명 달라집니다. 더 이상 만만하게 보이지 않고 스스로를 지키는 멋진 태도를 가지게 될 거예요. 여러분도 이제 말보다 강한 태도를 익혀보세요. 언제나 자신을 잃지 않고 멋쟁이 사자처럼 살아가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